안녕하세요. 양산 통도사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릅 있죠. 이제 양산 쪽에서는 두릅이 거의 이제 끝나가요. 좀 우에 지방에는 지금 이제 막 나올 거예요. 강원도 쪽에서는 이제 문도지가 한 2cm 정도 제가 봤을 때 나왔을 거고요. 우에 쪽은 그런데 이쪽 남해 쪽에는 이제 거의 다 끝나가요. 이제 제가 두릅이 이제 두릅 장아찌 그러면은 대개 간장 장아찌를 하시거든요. 고추장 장아찌는 해서 모두들 실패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옛날에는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두릅이 제일 어려웠어요. 장아찌 중에서. 봄에 나오는 햇순 중에 장아찌 하다 보면 엄나무나 가시오가피나 다른 제피나 이런 장아찌보다는 두릅 장아찌가 저한테는 제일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여러 번 실패를 했고요. 한 1년에 한 번 실패하다 보면 한 3년을 연거푸 실패를 했어요. 왜냐하면 나는 장아찌를 잘 만들어서 넣어놨는데 한 5개월 후에 꺼내보면은 뭉그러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또 다르게 해보고 다르게 해보고 그렇게 한 4년 정도를 해서 성공을 한 장아찌예요. 이거는 어머니들한테 알려드리면은 히트 칠 거예요. 꼭 한번 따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두릅 장아찌를 해보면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엄나무 장아찌는 해놓으면 말려갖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렇게 모양이 잘 안 나와요. 우리가 이렇게 상에 딱 놨을 때 잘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모양이 안 나오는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다른 장아찌는 모두 그 이파리가 흐트러지고, 아, 이게 무슨 장아찌인가 하고 골라야 내가 주인이 말을 해야만 어머니들이 알게 되는데, 두릅 장아찌는 딱 놓으면 아, 두릅이구나 말 안 해도 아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왜냐면 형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두릅 장아찌는 그냥 하시면 안 돼요. 손이 좀 많이 가요. 두릅을 고르실 때 보면은 이렇게 통통한 게 있어요. 그거는 첫 순이에요. 가운데 대궁 위에 달린 거예요. 그런 걸 구입하셔야 돼요. 옆구리에서 자란 거, 가는 거, 작은 걸 구입하면은 두릅장아찌는 맛이 없어서 실패작을 하게 돼요. 그래서 시장에 가시면 두릅을 제일 비싼 걸 사게 되면은 첫 순을 모아 놓은 게 있어요. 통통한 거. 그거를 해야만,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두릅이 작게 보이지만 이게 굉장히 큰 거예요. 근데 이걸 하루 동안 말려야 되는데 햇빛에 말리면 안 돼요.
응달에다가 바람만 부는 곳에, 요새는 바깥에 널어놓으면은, 옛날에는 한 10년 전에는 날씨가 좋아갖고 바깥에 응달에다가 장독구에다가 이렇게 말려도 선풍기 좀 틀어놓고 금방 말랐어요. 근데 지금은 바깥에 오염된 공기가 너무 많으니까요. 이쪽 제가 살고 있는 동네는 지금 여기는 날씨가 굉장히 공기가 좋아요. 서울 쪽보다 엄청 날씨도 좋고 바람도 많고요. 통도사 쪽이 그래요. 와보시면 알지만은 굉장히 청청 지역이에요, 아직까지는. 근데 여기는 저는 그렇게 해갖고 엉달에 살짝 물기만 쪼아지면, 장독대에서 쪼아지면요, 한 2시간이 놔두면 물기가 소콜이 다 없어져요. 그러면은 집으로 갖고 들어오셔갖고는 밑에다가 다이에다가 뭐 하나 받치시거든요. 채반에다, 이런 채반에다가 받치셔갖고는 이렇게 널어 놓으시면은, 널어갖고 뭘 하는가, 선풍기 강하게 틀어 놓으세요. 그렇게 한 7시간을 말리셔야 돼요. 근데 널어 놓기만 하고 그냥 내버려 두면 맛이 없어요. 한 여러 번, 1시간 도를 뒤적거려 주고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말르면은 이걸 그냥 이걸 장아찌를 하면 맛이 없어요. 두릅 뻣뻣해요. 두릅 장아찌를 담아 놓으면, 우리 차를 만들 때 녹차나 이렇게 차를 만들 때면 데꾼다는 말을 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솥단지에 놓고 이렇게 주물러 주거든요. 이것도 그렇게 주물러 줘야 돼요. 제가 한번 한 10분간 주물러 줘갖고 이게 유들유들해졌어요. 우리 오이를 갖다 소금에 절여 놓으시면은 행주에다가, 마른 행주에다 각 짜면 오이가 유들유들해지잖아요. 그렇게 해서 무치면 오이가 더 맛있거든요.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처음에 뭣도 모르고 이거를 다 이렇게 찢었어요. 그랬더니 상에 놨을 때 본때가 안 나요. 그러니까 요거를 좀 살려주시고, 너무 큰 거는 차라리 요렇게 반 정도 칼집을 내서 나 두릅 있네 하고 살려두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놓으시고 양념을 하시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자연 그대로 양념을 제가 이거는 가르쳐 드릴 테니 어머니 한번 담아보세요. 저희 집에는 개복숭아 장아찌 하는데 개복숭아 매실 효소를 두 가지를 많이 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다 이 개복숭아를 제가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이런 그릇에다가요 5개 정도를 넣고 쌀 조청을 하나 정도를 넣고 끓여요. 그렇게 한 10분을 끓이면 이렇게 걸쭉해져요. 이렇게 개복숭아가 한 2공기 정도가 쫄았어요. 한 5분 정도 끓이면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조청을 쓰시는데 시장에 파는 조청을 사다가 우리가 바로 간장 맛을 이렇게 장아찌를 담으면은 비비면은 양념을 하면요, 장아찌가 잘 상합니다. 어머니 개복숭아 하나 매실청에다 넣고 한번 끓여주세요. 조청을요. 그러면 살균 효과가 나서 장아찌가 보관이 잘 돼요.
그거는 제가 여러 차례 겪으면서 느꼈는데, 한번 조청을 한번 끓여갖고 식혀갖고 하시면은 장아찌가 변하지 않고 오래 갑니다. 이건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다가 개복숭아 한 이게, 근데 요런 장아찌는, 두릅 장아찌는 개복숭아만 쓰면 안 되니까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시고는 이걸 완전히 식어야 돼요. 제가 미리 1시간 전에 끓여갖고 식혀놨어요. 이걸 갖다가 뜨거운 데다 그냥 고춧가루 넣고 마늘 넣고 양념하시면 장아찌 다 상해요. 완전히 차갑게 하셔야 돼요. 그런 데다가 여기다가 맛간장을, 저희 집에 끓이는 맛간장을 조선간장이에요. 조선간장을 끓인 맛간장을 저는 조선간장에 염분이 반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이 정도 보죠. 양이 이게 두릅이 이 양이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6kg예요. 굉장히 많은 양인데 살짝 데쳐갖고 말렸기 때문에 살짝만 기절만 시켜야 돼요. 푹푹푹푹 삶아갖고서 너무 무풍무풍하게 삶으면 장아찌 안 됩니다. 그냥 우리 시금치 삶듯이 살짝 넣어서 김이 한 김 착 고르면 빨리 꺼내 찬물에 헹구셔갖고 이렇게 말리셔야 돼요. 우선 맛간장을 제가 한 잔만 넣었는데, 짠 것이 요새는 짠 걸 먹으면 안 되는 대세잖아요. 우선 요렇게만 해보시고 간을 좀 양념을 하셨다가, 그리고 맛간장을 만들면 저희 집 맛간장 맛하고 집에서 어머니가 조선간장이 염도가 어떤지 제가 모르잖아요. 제가 한 컵을 넣으라고 그랬다고 어머니도 한 컵을 넣을 필요는 없어요. 내 입에 맞게끔 간을 하시면 돼요. 내가 한 컵을 넣으라고 그랬다고 저 가르치는 사람이 한 컵을 넣으라 했으니까 나도 한 컵을 넣어야지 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집에 간장은 염도는 제가 모르니까 그건 어머님들이 좀 임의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집에서 담은 고추장이거든요. 장아찌는 고추장 도둑이에요. 첫째, 두릅은 장아찌 고추장을 많이 먹어요. 자체에서. 그리고 고춧가루는 저는 곱게 빤 게 아니고 요거는 두 번만 탄 거거든요. 고추장 반, 고춧가루 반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마늘을 한 공기 정도 돼요. 넣으시고요. 여기다 고추씨를, 저는 고추씨 저희 집에서 항상 반간에서 빻아놓은 걸 사지 않고 제가 고추를 사다가 다 닦아갖고 이렇게 집에서 다 꼭자리 끼고 하거든요. 이 정도 넣으시고요. 저을 때 손으로 젓지 말고 알던 손 있잖아요. 이걸로 저으면은 고추장이 잘 풀어지고 좋아요.
그리고 오래 두고 먹는 장아찌에는 파 같은 거 넣지 마세요. 마늘만 딱 쓰세요. 파를 넣는다든가 그러면은 오래 둘 수가 없어요. 1년 동안 주면은 상해요. 그러니까 꼭 오래 내가 한 몇 달간 두고 먹어야 되겠다 하는 장아찌는 파를 안 넣으시고 나중에 꼭 넣고 싶다 그러면은 드실 때 그때 가서 넣으시는 게 더 나아요. 안 넣어도 굉장히 맛있어요. 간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공기 반 정도 넣었어요. 이거는 고추장을 묵은 고추장보다는 요거는 작년 봄에 담은 고추장이 1년 된 고추장이거든요. 빛깔도 예쁘고, 두릅장아찌는 오히려 섞은 것보다 좀 밝은 산고추장하고 맛이 좀 다르니까 깊은 맛이 집에서 담아 쓰세요. 담아 쓰면 식구들 건강에도 좋고 고추장 담는 거 쉬우니까. 말린 거기 때문에 자체의 양념을 많이 빨아들여요. 이렇게 하시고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으셔갖고 버무리셔야 돼요. 맛간장 자체가 맛있기 때문에요. 다 맛있어요. 이렇게 해놓으시면. 요새 좀 전원주택에 사시는 분 마당에 두릅 있는 분 있고 밭이 있는 분이 있으시잖아요. 이때 두릅, 솔직히 두릅은 그러면은 따갖고서 데쳐서 먹는 거, 튀겨 먹는 거 그거밖에 사람들이 모르거든요. 장아찌 한다는 거는 간장 장아찌 외에는 하는 분들이 장아찌 잘 하시는 분들만 간장 장아찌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묻혀놓으면 지금 보기가 좋은데 하루 정도 지나면 얘가 수분을 좀 빨아당겨 여기가 좀 말렸던 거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좀 뻣뻣하게 하는 것보다 좀 촉촉한 게 나아요. 그러면 개복숭아를 좀 덜 끓여야 되겠죠. 얘를 좀 촉촉, 또 너무 안 끓이고 개복숭아를 바로 썼더니 윤기도 안 나고 맛이 없더라고요. 개복숭아를 한 5분 정도 끓여갖고 양을 좀 3분의 1 정도 줄여갖고 하니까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다가 개복숭아만 넣으시면 안 되고 다 무치고 나면요, 홍매실 있죠. 매실을 갖다가 한 2, 3년 된 거를 조금 넣으셔야 돼요. 그래야 얘가 아삭아삭하게 해줘요. 매실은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매실은 저희 집은 매실이 야생 이겨는 야생기가 있어갖고 매실이 새콤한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장아찌를 새콤하게 만들어 버리니까 매실을 반 공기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고추씨를 넣기 때문에 장아찌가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먹어도 맛있고요. 다 됐어요. 보기도 좋죠. 그러면은 이걸 요새는 그냥 어머니들 통에 담을 때 먼저 번에 김치통 담았던 데다 그냥 담으시지 말고 이렇게 요새는 시장에 나가면은 비닐로, 김치봉 비닐로 크기에 따라 다 팔아요. 거기다 넣으시고는 꽉 봉해셔갖고 꽉 묶으셔갖고 김치 냉장고 넣어야 돼요. 얘가 간이 굉장히 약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꺼내 먹을 때 한 며칠간 먹을 거를 작은 그릇에 꺼내 갖고 먹으면 돼요. 그리고 상에 놓으실 땐 손님 오고 그러면은 제가 접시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큰 데다 놓는데 먹을 만큼만 작은 그릇에 내놓고 드시고 한 일주일 정도 먹을 것만 딱 한 요만큼 꺼내서 드시면 돼요. 그리고 날마다 먹으면 질리니까 한 이틀 정도 먹고 또 오늘은 엄나무 장아찌 먹고 내일은 가시과피 장아찌 먹고 이렇게 바꿔가시면서 먹으면은 살림 잘하는 여자가 <laughs> 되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날마다 똑같은 반찬 내지 말고 그날 그날 다른 장아찌를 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 장아찌 한 10가지만 해놓으면요 반찬 상 차리기가 참 좋아요. 그리고 어른들 계실 때는 이런 거 해놓으면 시리시고는 손님 치르기도 좋고요. 그럼 요렇게 담아 놓으시면 길이로 뭉클하게 담는 거, 그러면 나는 요렇게 통통하게 놔두면 엄나무 이게 두릅이라는 게 딱 느껴져요. 요렇게 담으시면 요게 아주 맛있어요. 한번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지금 위에 지방에 있는 건 두릅이 좀 밭에나 있다든가 그거를 막 먹는 방법을 모르셔갖고 막 이렇게 여기 옆집도 주고 막 이러거든요. 이렇게 장아찌를 만들어 놓으면은 1년 내내 내년 때까지 먹을 수 있어요. 내년, 우리 지금 냉장고에는 작년 장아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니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맛도 굉장히 좋아요. 가격은 사다가 하면은 너무 많이 못하니까 한 3kg 정도만 사셔갖고 이렇게 해놓으시면 작은 통 이게 한 6kg, 이게 6kg거든요. 요 정도 요 반만이라도 해놓으시면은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사갖고 왔을 때는 2만 원 달아로 하나였어요. 말려놓으니까 줄여들었으니까 그걸 예상하고 한번 해보십시오. 아주 맛있어요. 요렇게 담아 놓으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장아찌가 돼요. 이렇게 상에 놓으시면은 아주 맛있는 장아찌가 되니까 그렇게 한번 담아보시오. 그리고 제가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저희 집에 이제 제가 이제 이런 게 주문이 좀 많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장아찌 담아달라는 주문에 마면 시장 제가 다 혼자서 다 하기 때문에 하다 보면은 가게가 문을 닫을 때가 있어요. 멀리서 오시는 분, 오늘도 그런 일을 겪었는데 굉장히 좀 미리 멀리서 오실 때는 저희 집에 아, 이 근처 볼 일이 있어서 식사로 하러 오신다 그러면은 전화를 좀 하셔갖고 예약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주문이 좀 많이 들어오고 그러면은 이런 걸 할 때는 뭐 김치를 담는다 할 때는 노는 날 이틀을 노는 날이 아닌데도 놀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멀리까지 아, 밥 먹으러 왔는데요 하면은 오늘 또 뭐 대구나 인천 같은 데서 오신 분 너무 죄송하고요. 나물 사다 놓고 가게에서 막 따듬고 있는데 오시면 저도 어쩔 줄을 모르게 그러니까 미리 예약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신선한 걸 대접하기 위해서 아침에 밥을 하고 음식을 하면 요새 코로나도 심하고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그날 하루 밥 한 개 손님이 많으면은 제가 영업시간이 8시까지 지킬 수가 없어요. 여기는 관광지이기 때문에 유난히 좀 행사가 있고 이런 날은 손님이 많이 한꺼번에 몰려버리면은 오후 3시쯤 되면 밥이 끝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멀리서 오시는 분은 전날 예약을 좀 해주시면은 이렇게 남겨놓을 수도 있는데 갑자기 또 일반 식당같이 도시같이 문만 열고 들어오면은 밥을 줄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제가. 그리고 요새는 유튜브 하다 보니까 장아찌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주문도 많이 들어오고 해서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이 아닌데도 놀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이 멀리서 오신 분은 손님 입장으로는 짜증을 내시죠. 영업을 안 한다고. 그런데 저는 또 어쩔 수가 없어요. 주문 들어온 게 양이 많다 보면은 가게를 쉬고 또 하루는 음식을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서 택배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죄송합니다. 꼭 미리 예약을 멀리 다른 도에서 오시는 분은 꼭 전화하셔갖고 예약을 좀 해주십시오. 요런 김치통에다 그냥 맨통에다가 뭐든지 장아찌를 담으면은 담지 마시고요. 요렇게 비닐을 하나 요번은 김장 비누가 아주 잘 나와요. 요걸 요렇게 담으셔갖고 개복숭아 홍초가 1000cc 한 500cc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아주 개복숭아를 일부러 물에 타서 먹는다는 그런 생각을 갖는데 음식을 사용하세요. 그러면은 내가 음식에 넣으면 온 식구가 모르고 다 먹어요. 그러면 얼마나 건강해져요. 이렇게 봉하셔갖고 공기를 쫙 빼셔갖고요. 끓이시면 최대한으로 공기를 빼세요. 일반 냉장고보다 요새는 가정집에 김치 냉장고가 다 있으니까 요런 통에다 이렇게 넣으시면 다른 장아찌도 요 옆에 넣으셔갖고 김치 냉장고에 딱 넣어 놓으시면은 1년 내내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먹을 만큼 드러내서 한 일주일 정도 먹을 거를 이렇게 드러내시고 또 이렇게 봉해 놓으세요. 그러면은 1년, 뭐 2년도 가요. 뭐 2년 갈 것도 없을 거예요. 먹기가 바빠서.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감사합니다.